자, 오늘은 강남역에 위치한 그 파이낸셜 뉴스 빌딩에 경동나비엔 535 GTS라는 스탠드형 중형급 온수기를 설치하러 갔는데요. 오늘 작업간에 조금 특이한 상황은 판형 열교환기를 활용해서 온수기 설치를 할 건데요. 자, 파이낸셜 뉴스 빌딩 지하 3층 기계실에 오늘 철거할 보일러를 보고 계시고요.
넌 못 지나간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보일러입니다. 경동 5만 칼로리 온수기를 교체하러 왔거든요. 얘는 방식이 난방수를 데펴서 간접 열교환을 통해서 이제 물탱크를 데피는 방식이에요. 근데 간접 열교환기가 뭐냐면 가정용 보일러 안에 1차 X가 있고 2차 X가 있잖아요. 그 2차 X가 외장으로 뽑아지는 거예요. 외장으로 뽑아져 있는 2차 X가 요거 판형 열교환기 요거를 달아놓은 거거든요. 보일러랑 여기랑 순환을 해서 얘를 데피고 얘 직수가 들어가서 직수가 돼서 나가는 게 물탱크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예요, 물을. 그리고 이렇게 달아놓으면 난방도 데펴져요. 난방도 쓸 수가 있고 온수랑 난방이랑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보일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교체 공사를 하러 온 거기 때문에 오늘 작업할 내용은 경동 5만 칼로리 보일러랑 좀 순환펌프 요쪽에 문제가 있어서 순환펌프도 교체할 거예요. 경동 대 경동으로 가다 보니까 사이즈나 연통이나 이런 건 다 맞아요. 그래서 이건 직접적으로 설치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오늘 설치하는 모델이 제가 듣기로는 신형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맞나요?
신형이죠. 옛날 거는 이렇게 바닥형으로 박스형으로 이렇게 나왔지만 지금은 이제 원형으로 해서 스틸 재질로 잘 나오고 있거든요. 얘 모델 자체가 2012년에 한 1년, 2년밖에 생산을 안 한 모델이라 많이 없어요, 얘는. 옛날에 나왔던 그런 모델들하고 완전히 좀 틀려요. 근데 얘가 좀 1, 2년밖에 판매를 안 하고 새 제품만 나오기 때문에 이 보일러가 달려있는 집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경동나비엔에서 나오는 중형급 온수기가 가스 온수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가스 보일러도 있는데 오늘 사는 건 가스 온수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이게 가스 보일러하고 온수기랑 개념을 이제 그냥 가스 온수기로 난방도 쓸 수 있고 온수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판형 열교환기를 달아놓은 이유가 여기 건물이 높이가 있고 이러면 압력차가 생기잖아요. 그 압력차가 3km 이상이 되기 때문에 3km 이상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내통이 빨리 터질 수가 있잖아요.
예.
물도 셀 수 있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스테인레스 온수기를 달기 위해서 3km의 미만의 압력을 걸어주기 위해서 판형 열교환기를 온수로 쓰는 거예요.
아.
실질적으로 난방도 쓸 수 있고 온수도 쓸 수 있게 변형을 시켜서 설비를 할 수가 있는데, 온수 전용 보일러지만 판형 열교환기로 온수를 될 수 있게끔 해서 압력을 잘 견딜 수 있고 오래 쓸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리는 거예요.